안녕하세요. 루시나산부인과 원장 김창훈입니다. 누구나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행복을 위하여 결혼도 하고 가정을 꾸미고 임신도 하게 되죠. 하지만 생각처럼 녹록치 않고 진정으로 행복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그리고 많은 임신부들이 자신이 행복하다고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하다고 느끼지 못한다고 해서 이상하거나 불행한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울증 환자들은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으로 간주하고 깊은 우울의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하죠. 객관적으로 보기에는 아무 이상이 없고 좋은 환경에 있는 사람에서도 우울증에 걸려 불행한 나날을 보내는 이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더더욱 복잡하고 치열한 생존 경쟁사회인 현대를 살아가는 요즘은 인간관계 역시 생각처럼 단순하지 않죠. 또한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상대적 박탈감과 소외감은 날로 심해지고 점차 자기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하는 사회구조로 인해 점차 우울증 환자는 늘어나고 있죠. 이러한 현상은 임신부에게도 적용되는데요. 임신을 하면 호르몬의 영향으로 쉽게 우울증에 걸리기 쉽습니다. 최근에는 임신 중에 우울증을 앓고 있는 임신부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임신 중 우울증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임신 중 우울증은 임신부 다섯 명 중 한 명이 경험할 정도로 흔하지만 대부분이 저절로 나아질 것이라 생각하고 방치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방치하면 조산이나 태아의 정서장애 및 뇌 발달에도 이상이 생깁니다. 심하면 산후 우울증까지 이어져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 적극적인 대처와 예방이 필요하죠. 여성이 임신을 하게 되면 생리적, 사회적 변화를 겪게 되며 이러한 변화에 적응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임신을 하거나 원치 않은 임신을 한 여성은 임신이라는 상황이 정신적, 감정적으로 조절이 잘 되지 않죠. 따라서 이런 경우 우울증에 걸리기 쉽습니다. 그리고 임신으로 인한 호르몬의 영향으로 이러한 문제를 가중시켜 우울증의 빈도나 정도가 심해집니다. 임신 전후 생기는 정신적인 문제는 임신 중과 산후에 발생하는 우울, 두려움, 불안, 짜증, 예민을 동반하고 신체적 증상 등을 보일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산후 우울증에 빠진 여성이 아이를 학대하거나 영아 살해 또는 자살하는 등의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어 점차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죠.
이처럼 산후우울증에 관심이 많아 크게 조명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에는 임신 중의 우울 증상이 산욕기보다 더 발생 빈도가 높으며 임신부의 이십 퍼센트까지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임신 중 우울증은 산후우울증보다 두 배 이상 발생하지만 이에 대한 관심이 부족하여 예방과 치료에 대해 잘 알려져 있지 않은데요. 임신 중에 생긴 우울증을 치료하지 않고 소홀히 다루거나 방치하는 경우에는 산후우울증으로 발전하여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하죠. 그러나 임신 중 우울증은 관심을 갖고 노력하면 의외로 쉽게 치료될 수 있습니다. 대개 여성은 임신을 하게 되면 아기를 가졌다는 설렘과 기쁨이 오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 기분도 잠시 입덧이 심하게 오거나 힘든 증상이 생기면 한 생명을 잉태했다는 것에 감동적이고 소중한 순간도 사라지게 되죠. 또한 임신 중 호르몬 변화와 신체적인 변화, 그리고 출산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으로 예민해지고 슬프거나 우울한 기분이 자주 들고 매사에 의욕이 없게 됩니다. 이 중 약 십 퍼센트는 심각한 우울증을 보이게 되는데요. 전에 우울증을 앓았던 여성은 일반 여성보다 다섯 배 이상 발생 빈도가 증가하므로 미리 예방적인 조치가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임신 중 우울증은 육 개월 정도부터 시작되며 임신 중기 이후에 생긴 우울증은 출산 후까지 지속될 수 있는데요. 임신 중기에 우울증이 가볍게 오는 경우는 자연스러운 변화일 수 있죠. 하지만 심한 우울증이나 증상이 지속되면 태아에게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고 출산 후에도 산후 우울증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따라서 육아에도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 치료를 잘해야 하죠. 임신 초기에는 입덧, 피로, 유산에 대한 공포와 갑자기 행동을 제한해야 하는 스트레스 등으로 우울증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입덧이 지나가면 대개 사라지고 태동할 때는 거의 없어지죠. 하지만 임신 중기, 즉 임신 육 개월 이후에 생긴 우울증은 출산 후까지 지속될 수 있습니다. 임신 중기의 우울증이 가볍게 오는 경우는 자연스러운 변화일 수 있는데요. 그렇지만 심한 우울증이나 증상이 지속되면 태아에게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고 출산 후에도 산후우울증으로 발전하게 되죠. 따라서 소홀히 다루거나 방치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야 합니다.
임신을 하게 되면 몸매의 변화가 오고 이에 대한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는데요. 임신 중 쌓인 스트레스를 쉽게 해소하는 방법이 먹는 것인데, 이렇게 되면 식욕이 늘어나고 체중이 증가되죠. 오히려 이런 현상으로 인해 속상함이 늘게 되면 우울증이 오게 됩니다. 또한 임신 중 여성 호르몬이 증가하여 감정의 기복이 심해지고 사소한 것에도 예민해지고 짜증을 내다 보면 어느새 우울증에 시달리게 되죠. 그럼 이번에는 임신 중 우울증을 유발할 수 있는 원인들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체중 증가로 인한 몸매 변화가 원인입니다. 대개 임신부들은 임신으로 인해 눈에 띄게 변하는 몸매에 적응을 하지 못하고 점차 몸매에 자신감이 없어지고 예민하게 되는데요. 이런 체중 증가에 의한 몸매 변화가 우울증에 대한 원인이 되죠. 특히 임신 전에 외모와 몸매에 자신감이 컸던 여성이 심해집니다. 둘째, 임신으로 오는 여러가지 증상들, 특히 입덧, 변비, 유방압통, 피로감 등이 지속되다 보면 임신 중 우울증을 생기게 합니다. 셋째, 주위의 배려 부족과 무관심이 원인이 됩니다. 임신을 처음 알렸을 때 주위 가족이나 남편이 축하의 말을 해주지 않거나 임신 중 힘든 상황에 부딪혔을 때 남편이나 주위 가족들의 배려가 부족하거나 무관심할 때는 우울증의 원인이 되는데요. 혼자 임신을 고민하고 낳아야 한다는 생각으로 외로움과 불안감이 오게 됩니다. 넷째, 임신 중 호르몬의 변화입니다. 임신 중에는 태반에서 여러 호르몬이 생성되는데 특히 여성 호르몬의 증가는 여성을 예민하게 하고 감정의 기복을 심하게 하죠. 따라서 사소한 것에도 짜증이 나므로 평소에 낙천적이었던 사람마저도 감정을 억제할 수 없게 만들기도 합니다. 다섯째, 유산, 조산, 기형아에 대한 공포가 우울증의 원인이 됩니다. 임신 중에 주위 사람들이나 인터넷의 영향으로 유산, 조산 및 기형아 출산에 대한 공포가 많아지면 우울증이 생길 수 있죠. 특히 이전 임신에서 유산, 조산, 사산의 경험이 있는 임신부의 경우에 심한데요. 이럴 때일수록 아기에 대한 자신감과 확신이 필요하죠. 여섯째, 분만 진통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이 원인이 됩니다. 임신 중에 생기는 우울증은 출산 예정일이 다가올수록 심해지며 이는 아기가 언제 나올지 모르고 혹시나 조산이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우울증을 유발하죠. 또한 분만 진통에 대한 두려움, 혹시 난산을 하거나 제왕절개를 할지 모른다는 공포에 휩싸이다 보면 우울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준비되지 않은 임신과 육아입니다. 미혼모이거나 결혼 생활을 준비하지 않은 사이에 임신, 남편과의 불화에 생긴 임신, 임신 육아를 위한 경제적인 여건이 마련되지 않은 상태에서 임신은 임신에 대한 확실한 선택을 하지 못하게 되죠. 따라서 태아에게 미안함과 자신에 대한 자책감으로 심한 우울증이 생기게 됩니다. 우울증을 일으키는 원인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우울증의 증상과 진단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우선 우울증의 증상에 대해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하나, 거의 매일 지속되는 우울한 기분이 듭니다. 둘, 모든 일상에 대해 재미와 흥미가 현저히 저하되어 사람들과 만남이 싫어집니다. 셋, 식욕의 감소나 증가가 옵니다. 예를 들면 특정 음식에 대해 편식이나 폭식 혹은 평소에 음식을 먹지 않다가도 과식을 하게 되며 평상시 좋아하는 음식도 식욕이 떨어져 먹지 않게 되죠. 넷, 심리적으로 불안한 상태가 지속됩니다. 마음의 안정을 취하지 못하여 막연한 불안감으로 신경질이나 짜증이 자주 나죠. 다섯, 불면증 및 과면증 등 수면의 변화가 옵니다. 잠을 자주 설치거나 깊은 잠을 자지 못하거나 잠자리에서 잠이 잘 들지 못하거나 하루 종일 잠을 너무 많이 자기도 하죠. 여섯, 막연한 불안과 공포에 시달립니다. 출산에 대한 공포와 출산 후 육아를 잘할 수 있을까 등의 막연한 공포와 두려움이 오게 되죠. 일곱, 성욕과 남편에 대한 애정 표현이 사라지고 본인이 가치가 없다고 느끼게 됩니다. 여덟, 육체적 불편감과 피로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특별한 원인이 없이 육체적인 불편감과 고통이 사라지지 않고 휴식을 취해도 여전히 증상이 계속되죠. 아홉, 죽음에 대한 생각도 하게 됩니다. 매사에 힘과 의욕이 없고 죽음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죠. 우울증이 있다면 앞서 설명드린 아홉 가지 증상이 오게 되는데요. 아홉 가지 증상 중 다섯 개 이상이 거의 매일 연속적으로 이 주 이상 지속된다면 임신 중 우울증이 시작된 것으로 봐야 하죠. 이럴 때는 전문의와 꼭 상의하여 적극적인 치료를 권합니다. 다음은 임신 중 우울증에서 벗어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체중을 조절합니다. 비만은 감정의 변화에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비만은 임신 중 우울증의 중요한 원인이 될 수 있어 체중을 조절해야 하죠. 먼저 마음관리가 되어야 체중이 조절되는데요. 따라서 스트레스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임신 십 개월 동안 적절한 체중 증가는 구에서 십이 킬로그램 정도이며 한 달 일 킬로그램 이상 증가하지 않도록 식습관을 돌아보고 가벼운 운동을 적절히 병행해야 하죠.
특히 하루 삼십 분 가벼운 산책을 하면서 햇빛을 쬐면 세로토닌이 분비되어 우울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비타민 D를 복용합니다. 비타민 D는 지용성 비타민으로 칼슘과 인 대사에 중요하며 칼슘 흡수를 증진시켜 뼈 형성에 관여되는데요. 음식으로부터 많은 양의 칼슘이 장으로 흡수되도록 돕고 혈액 내의 칼슘 농도를 정상 수준으로 유지시킵니다. 비타민 D 결핍은 칼슘 균형과 골대사에 관여하며 구루병과 골연화증의 골발달에 이상이 생기고 성장에도 문제가 되죠. 또한 비타민 D는 태아의 두뇌 발달과 소화 면역에 관여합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임신 중독증, 자간전증, 천식, 임신 중 우울증, 산후 우울증 등 발생의 위험이 증가하는데요. 따라서 임신 중에는 햇빛을 십 분 정도 쬐도록 하고 비타민 D를 하루 이천 아이유를 복용하는 것이 좋죠. 만약 검사상 부족할 때는 필요한 만큼 보충하셔야 합니다. 셋째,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 체조를 합니다. 우울하고 마음이 무겁다고 집안에만 있으면 오히려 스트레스가 쌓이고 우울증에 걸리기 쉬운데요. 따라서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 요가, 체조 등으로 몸과 마음을 가볍게 만들어 기분 전환을 해야 하죠. 넷째, 일 또는 가사일을 줄이고 본인의 시간을 가져봅니다. 임신 중에는 가사일이나 사회생활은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해야 하죠. 가끔씩은 외출도 하고 본인의 외모를 가꾸거나 본인을 위한 쇼핑 아니면 예쁜 출산용품을 구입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엄마와 아기를 위한 특별하고 의미 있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평소에 배우고 싶었던 취미생활이나 여가활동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째, 남편, 가족과 자주 대화하고 배려를 받으셔야 합니다. 임신부가 정신적, 육체적으로 힘든 상황이라면 남편, 가족들과 구체적으로 대화를 하여 배려를 받아야 하는데요. 생명이 태어나는 것은 가족의 축제로 가족 구성원이 동참할 수 있도록 많은 대화를 하셔야 하죠. 임신한 기간 동안 여성은 가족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받아야 합니다. 여섯째, 임신 출산 경험자로부터 조언을 듣습니다. 임신 출산 경험이 있는 친구나 선배들의 긍정적인 조언을 듣고 좋은 것을 따라해보거나 나만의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만들어보는 것도 좋겠죠. 일곱 번째, 임신과 출산에 대하여 공부합니다. 임신과 출산은 생명을 잉태하는 고귀한 과정입니다.
임신 출산에 대한 과정을 공부하게 되면 태아가 어떻게 성장하며 엄마의 몸과 마음에 일어나는 변화를 미리 알 수 있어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게 되죠. 또한 임신 중에 오는 신체 변화와 정신적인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 거에 대한 해결책도 알게 되는데요. 그러면 출산에 대해서도 막연한 두려움보다는 경건한 마음으로 바뀌어 마음의 여유가 생기게 되죠. 여덟 번째, 세로토닌 풍부한 음식을 섭취합니다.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은 뇌의 신경 전달 물질로서 우울증을 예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청어, 연어, 정어리 등 생선 기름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가 세로토닌의 분비를 촉진하는데요. 따라서 일주일에 생선을 이, 삼 회 먹으면 우울증 발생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 수 있죠. 임신 중 우울증에 대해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임신 중 우울증은 가족들의 관심과 배려, 특히 남편의 애정과 적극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 임신 중에 우울감이 올 때는 정신적으로 이겨내기보다는 차라리 청소를 하거나 외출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되죠. 또는 친구들과 만남이나 대화를 하는 것이 정신적인 우울감에서 빠져나오는데 훨씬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임신부는 취미생활이나 가벼운 운동, 체조, 규칙적이고 균형적인 식사, 그리고 문화생활에 참여하는 것 같은 활동을 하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우울증이 약간 있을 때 가볍게 여기게 되어 넘기다 보면 점차 깊은 우울증의 수렁으로 빠질 수 있어 적극적으로 우울감을 탈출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소중한 태아를 생각하며 아이에게 도움이 되는 생각이나 행동을 하면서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적인 식습관이 우울증 예방에 도움이 되죠. 그리고 임신 중에 가끔씩 찾아오는 외로움과 우울감은 지극히 정상적이며 이를 잘 이겨내고 처리하면 본인이나 태아에게도 정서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그럼 모든 임신부들이 행복하고 소중한 임신여행을 하시길 빌면서 오늘 강의가 아무쪼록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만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